국민통합위원장 인사 올립니다. 안녕하세요. 사회자가 소개를 좀 더 해줘야 되는데 제가 그냥 소개를 좀 더 드리겠습니다. 전주에서 삼십이 년 만에 국민의힘 새누리당으로 당선되었고, 제가 두 번 떨어지고 세 번 만에 전주에서 당선된, 유일하게 당선된 정운천 다시 한번 인사 올립니다. 작년에 박형준 혁신통합위원장과 함께 자유한국당과 새보수당을 통합하는데 가장 앞장서서 같이 했는데, 그때 제가 본 박형준 위원장은 부산에 낳은 대한민국 지도자로 키울 뿐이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제 박형준 부산시장으로 당선돼서 출, 출발하면 이 나라의 지도자가 되리라고 저는 확신하는데 여러분 믿어주시겠습니까? 오늘은 제가 서울에서 내려오면서 두 가지 시대정신, 국민 통합과 공정, 이 두 가지를 시대정신인데, 문재인 대통령이 취임사에서 그걸 알기는 알았어요. 뭐라고 그랬냐? 이천십칠 년 오월 십일은 진정한 국민 통합의 날로 역사에 기록될 것입니다 하고 줄줄이 얘기를 했어요. 제가 여기 이렇게 써왔습니다. 청와대에서 나와서 광화문 시대를 열겠습니다. 국민과 수시로 소통하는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분열과 갈등의 정치를 바꾸겠습니다. 보수와 진보의 갈등이 끝나야 합니다. 전부 거짓말 아닙니까 여러분? 거짓말이죠? 지금까지 사 년 동안 이렇게 얘기해놓고 단 한 가지라도 이룩한 게 있습니까 여러분? 여당은, 야당은 국정의 동반자입니다. 대화를 정리하고 수시로 만나겠습니다. 수시로 만났습니까? 이제 심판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국민통합, 국민통합 대통령마다 열심히 노력했습니다. 여기에서 나온 김영삼 대통령, 광주 사태를 광주 민주화운동으로 승격시켜서 명예회복시켰고, 광주 망월동 묘지를 국립묘지로 만들었고, 광주 민주화운동을 국가기념일로 만든 분이 누굽니까? 국민통합을 위해서 김영삼 대통령이 만들었습니다.
민주당의 대통령이었던 노무현 대통령 어떻게 했습니까? 서울의 종로를 내려놓고 부산에 와서 험지에 와서 출마한 지역주의를 극복한 대통령이 아닙니까? 그런데 그 뜻을 이어받아서 문재인 대통령이 저는 그렇게 약속을 했기 때문에 진정한 국민통합 이렇게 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 꼴이 뭡니까? 전부 분열을 일으켰고 전부 갈등을 만들었고 전부 번갈아 해먹고. 여러분 맞습니까? 틀립니까? 맞죠? 제가 우리 김, 김종인 오늘 나오시는 위원장님께서 작년 팔월 십구일 날 광주에 가서 오일팔 묘역에 가서 무릎을 꿇고 사죄를 했습니다. 국민 통합을 위해서. 그리고 제가 국민통합위원장이 돼가지고 우리 호남을 살려야 국민의 힘이 대한민국 정권 교체도 되고 우리 국민의 힘이 전국적 당이 된다고 해서 우리 국회의원 한 분 한 분을 제이역 지역구 갖기 운동으로 해서 우리 호남의 한 분 한 분을 지역구 운동을 펼쳐서 동행의원으로 만들었는데, 우리 부산에는 우리 서병수, 아까 오신 서병수 의원은 전북 부안을 맡았습니다. 우리 하태경 장제원 의원은 광주를 맡았습니다. 우리 황보승희 의원은 전남 곡성을 맡았고요. 또 김희곤 의원은 전북 고창을 맡았습니다. 우리 법사소위원장에 있던 김도읍 의원은 전남 여수를 맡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 호남이 바뀌어지기 시작했는데 지금 오 퍼센트 지지율이 이십 퍼센트까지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국민 통합의 새로운 역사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 이번에 박형준, 오세훈이가 당선되면 반격의 출발점이 된다고 누가 말했습니까? 반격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네 번째 선거에 우리가 망했는데 이번에 선거야말로 심판하면서 박형준이를 당선시킴으로 해서 비로소 우리 대한민국이 다시 살아날 수 있는 시대가 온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마-, 맞습니까? 그렇습니다. 제가 마무리하겠습니다. 세상에 공정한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특권과 반칙이 없는 세상을 만들겠습니다. 상식대로 하면 이익이 되는 세상을 만들겠습니다. 누가 이익했습니까? 그 거짓말 말 잘하는 문재인 대통령이 말한 겁니다.